제가 동방번개 가서 출교된 거 알고 계시지요?
아, 네.
동방번개에 대해서 알아볼 생각 없어요?
아유, 있죠. 안 그래도 연락하려고 했어요.
아휴, 제가 맡겨왔네요.
네.
네.
이게 주님의 인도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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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세요.
아, 예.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의 현현과 사역을 교계가 알아보지 않고 정죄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주의 재림에 대해 깨어있지 않고 자기 관념대로 하나님의 현현과 사역을 정죄하다가는 주님께 버림받게 돼요.
맞는 말씀이에요. 그럼 장로님은 어떻게 받아들이신 거예요?
네.
아, 예. 계시록에 여러 번 강조했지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음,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봤는데 그것은 정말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더라고요. 말씀을 볼수록 마음이 밝아지는 것이 주님의 음성이란 확신이 들어서 주의 재림인 걸 알았지요.
음,
말씀을 보지도 않고 교계를 따라서 정죄하고 대적한다면 정말 미련한 처녀가 돼서 어둠에 빠져 이를 갈며 울게 될 거예요. 그래서 동방번개를 받아들이는 길은 하나뿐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을 많이 보는 거죠. 그럼 동방번개에 대해서 알게 될 거예요. 교계와 집권당에서 하는 말에 절대 흔들릴 필요 없어요. 그것은 다 사람이 하는 말이라서 들을수록 미혹될 수밖에 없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면 진리가 뭔지 참도가 뭔지 알 수 있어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성경 예언과 비밀을 다 밝혀주셨어요.
음.
보고서 하나님의 음성이 맞아서 받아들였어요.
음.
아직 말씀 들어본 적이 없을 텐데 지금 틀어서 같이 한번 들어볼래요?
아유, 좋죠.
아, 네.
한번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러죠.
아멘.
음.
나는 우주 전체에서 나의 사역을 하고 있다. 동방에서 끊임없이 우레 같은 음성을 발하여 각 나라와 교파를 뒤흔들었으며 나의 음성으로 사람을 오늘까지 이끌어왔다. 나는 사람을 나의 음성으로 정복하여 모두를 이 흐름 속으로 빠지게 하며 내 앞에 복종시킨다. 이는 내가 이미 온 땅에서 영광을 거두어 동방에서 새롭게 비추었기 때문이다.
누군들 내 영광을 보고 싶어 하지 않고 내가 돌아오기를 갈망하지 않겠느냐? 누군들 내가 다시 나타나기를 바라지 않고 나의 사랑스러움을 그리워하지 않겠느냐? 누군들 빛을 따라오지 않고 가나안의 풍요로움을 못 보겠느냐? 또 누군들 구속주가 돌아오기를 바라지 않고 위대한 능력자를 흠모하지 않겠느냐? 나의 음성은 온 땅에 전해질 것이다. 나는 선민을 향해 더 많은 음성을 발할 것인데 큰 우레처럼 산천을 뒤흔들 것이다. 나는 온 우주를 향해 말하며 전 인류를 향해 말을 한다. 그러므로 사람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진귀한 보물로 귀히 여긴다. 번개가 동방에서 서방까지 번쩍인 것이다. 사람들은 나의 말을 떠나기 아쉬워하고 측량하기 어려워하며 또한 나의 말로 인해 기뻐한다. 모두 갓난아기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내가 돌아온 것을 경축한다. 나는 음성을 발해 모든 사람을 내 앞으로 이끌어올 것이다. 그리고 이로부터 본격적으로 인류 가운데 들어가 모든 사람이 내게 와서 예배하게 할 것이다. 나는 영광을 비춤으로써 또 입으로 말을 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내 앞에 오게 하여 번개가 동방에서 나타났고 또한 내가 동방의 감람산에 강림했고 땅에 왔음을 나는 더 이상 유대의 아들이 아니라 동방의 번개임을 보여줄 것이다. 나는 이미 오래전에 부활하여 사람을 떠났다가 다시 영광을 지니고 인간 세상에 나타났기 때문이다. 나는 만세전에 사람들이 경배했던 자이고 만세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버렸던 아기이며 더욱이 영광으로 충만한 이 시대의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사람을 나의 보좌 앞으로 데려와 내 영광의 얼굴을 보여주고 나의 음성을 들려주며 나의 행사를 보여줄 것이다. 이는 내 뜻의 전부이자 내 계획의 마지막이고 절정이며 내 경영의 근본 취지이다.
바로 모든 나라가 예배하게 하고 모든 입이 인정하게 하며 만인이 신뢰하게 하고 만민이 복종하게 하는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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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말씀 처음 들어보는 건데 정말 너무 좋네요. 권병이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만이 이런 진리의 말씀을 하시죠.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하겠어요?
아, 그렇죠.
아멘.
아멘.
성령께로 난 말씀이 맞아.
맞아요. 들어보니 실제적이고 권병이 느껴지는 게 엄청나네요. 사람이 할 수 없는 말이에요.
아,
하나님께로 난 게 확실해요.
음.
그럼요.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재림 주시란 걸 어떻게 확신하셨어요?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것도 주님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인류 구속 사역을 하신 걸 보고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된 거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의 역사와 감동을 받았고 주님의 인도가 보여서 예수님이 유일한 참 하나님의 현현이라고 확신했던 거죠.
네, 그랬죠.
전능하신 하나님은 많은 진리를 선포하시고 말세 심판 사역을 하시면서 재난전에 이기는 자들을 만드심으로써 사탄을 이기고 영광을 받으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선포하신 이 진리, 그분이 하신 말세 심판 사역으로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재림 예수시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 정말 참도가 맞는지 재림주가 맞는지 알려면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많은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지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게 핵심인 거죠.
그게 맞네요.
진리를 조금밖에 말하지 못하고 내용도 한정적이라면 그건 선지자가 할 일이죠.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조금 전달만 할 뿐 언제든지 진리를 선포할 수는 없어요. 말세 심판 사역은 더더욱 할 수 없는 거고요.
음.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신 진리는 정말 많은데 성경의 모든 비밀을 다 밝혀주셨죠. 그분은 예수님보다 더 큰 사역을 하셨어요. 두 분의 이름이 서로 다르고 하신 사역도 다르지만 그분은 한 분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보면서 좀 더 알아보시죠.
네.
네.
네. 성육신한 이상 하나님의 본질이 있고 성육신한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하나님은 성육신한 이상 해야 할 사역을 가져오고 성육신한 이상 하나님의 어떠함을 나타낼 것이며 성육신한 이상 사람에게 진리를 가져다주고 생명을 베풀고 길을 가르쳐줄 수 있다. 하나님의 본질을 갖추지 않은 육신이라면 분명히 성육신 하나님이 아니다. 이 점은 확실한 것이다.
하나님이 입은 육신이 맞는지 알아보려면 그가 나타내는 성품과 말씀으로 확인해야 한다. 바꿔 말해서 하나님이 입은 육신이 맞는지 혹은 참도가 맞는지 확인하려면 반드시 그의 본질로 판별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입은 육신인지 아닌지의 핵심은 그 본질, 사역, 말씀, 성품 등 훨씬 다양한 측면에 있지 겉모습에 있지 않다고 하는 것이다. 겉모습을 살피느라 그 본질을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사람이 무지몽매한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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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요.
제가 읽을까요?
아, 아 좋죠. 자, 여기요.
이번에 온 하나님은 영체가 아닌 아주 평범한 몸으로 사역한다. 그의 몸은 하나님이 두 번째로 성육신한 몸이며 또한 하나님이 다시 육신을 입고 돌아온 몸이고 아주 평범한 육신이다. 너는 그에게서 남다른 점을 찾을 수 없으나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었던 진리를 얻을 수 있다. 이 보잘것없는 육신은 하나님이 하는 모든 진리의 말씀의 화신이고 하나님이 하는 말세 사역의 담당자이며 하나님의 모든 성품을 나타내 알게 하는 존재다. 너는 하늘의 하나님이 몹시 보고 싶지 않았더냐? 너는 하늘의 하나님을 몹시 알고 싶지 않았더냐? 너는 인류의 종착지를 몹시 보고 싶지 않았더냐? 그는 아무도 알려주지 못했던 이 모든 비밀을 알려줄 것이고 또한 네가 깨닫지 못한 진리도 알려줄 것이다. 그는 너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는 대문이자 너를 새 시대로 이끄는 인도자다. 이런 평범한 육신에 사람이 헤아릴 수 없는 비밀이 많이 깃들어 있다. 그의 행사는 네가 분명하게 측량할 수 없지만 그가 행하는 사역의 모든 목표를 통해 너는 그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평범한 육신이 아님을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는 하나님의 말세의 뜻을 대변하고 말세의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염려를 대변하기 때문이다.
너는 천지를 진동하는 듯한 그의 말씀을 들을 수 없고 또한 불꽃 같은 그의 두 눈을 볼 수도 없으며 그의 철장의 다스림을 받을 수는 없다. 하지만 너는 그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분노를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이 인류를 긍휼히 여기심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과 지혜도 엿볼 수 있으며 온 인류를 염려하는 하나님의 마음도 깨달을 수 있다. 하나님은 말세 사역을 통해 땅에서 사람들에게 하늘의 하나님이 사람들 가운데서 생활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순종하고 경외하고 사랑하게 한다. 그래서 그가 다시 육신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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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이렇게 많은 진리를 선포하셨는데 주님의 말씀이 이뤄진 거죠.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음,
베드로도 그랬죠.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이 내용들이 다 이루어졌는데 재림주는 말세의 인자로 나타나 진리를 선포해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하시는 거죠. 인자라 하면 사람은 관념을 가지면서 반항하고 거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죠. 예수님을 대했던 것처럼요. 근데 그 인자가 많은 진리를 선포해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는 일을 하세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재림주를 알아볼 수 있죠. 생각해봐요. 하나님만이 진리를 선포하실 수 있지 폐괴된 사람이 선포할 수 있나요?
못하죠.
명사나 위인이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사탄이나 악령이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맞아요. 말씀이 육신 되신 하나님이 아니고는 어떤 위인도 진리를 선포하지 못해요. 이건 엄연한 사실이죠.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선포하신 이렇게 많은 진리가 그분이 바로 재림 예수이신 걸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 맞는 말씀이네요. 진리를 줄 수 있는 분이 진짜 하나님의 현현이죠.
아멘.
새로운 빛비춤이네요.
아멘.
아멘.